반말도랑 너굴몬의 모바일게임 소개 타임! 오늘 준비한 게임은 바로 탭탭 카타나인데요. 이게 영상 보면 딸깍 한 방에 검수 마스터가 되는 게 목표 같은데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중간에 십만 원 상당의 다이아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지금 웬 캐릭터가 시작하려면 탭하라고 하는데 한번 눌러볼까? 가자. 아, 그냥 메인 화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맵에서 더 많은 대나무를 추가해 한 번 자를 때마다 더 많은 골드를 얻으세요. 대나무를 자르면서 이제 검수를 갈고 닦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깎아볼까요 이거? 누르면 되나? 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열 번 해야 되는 것 같아. 자, 일단 하나 배웠어. 하나 배웠어. 자, 한번 벨 때마다 체력이 그만큼 또 깎이긴 해. 그럼 만약에 이게 지금 백 개의 체력을 다 깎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테스트 해봅시다. 가자. 저 한번 업그레이드 눌러볼까? 그치? 아, 그러네. 자, 이제 그 날카로움 수준을 닦을 수 있고, 그리고 내구성도. 야, 설마 이게 내구성을 닦는다는 거는 나중에 카타나를 베다가 부서질 수도 있는 건가요? 자, 일단 날카로운 수준을 올리면 아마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조금씩 늘어나는 거죠? 한번 해볼까? 그지, 이거지. 이럴 때 보통 뭐 해야 되느냐? 날카로운 수준을 먼저 올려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체력을 끝까지 한번 깎아보자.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나 이쯤 되면. 이 지금 전기 게이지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이거 혹시 약간 피버 타임 이런 건가? 캐릭터 막 쓰러지고 막 다음 캐릭터로 교체된다, 막 환생해야 한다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저희 전기 게이지 다 채우니까 이제 피버 타임 맞는 것 같아. 일까지 와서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야, 진짜 검 부서졌어. 이게 체력이 한번 검이 부러지니까 바로 백까지 차는 게 아니네. 야, 일단 날카로운 수준 십까지 올린다. 이러면 야, 이제 하나 벨 때마다, 야, 그 두 번이면 이제 바로 이제 대량 벨 수 있는데. 어? 야, 그럼 우리 야 백 개까지 금방 채울 수 있겠다. 자, 갑시다. 지금 보면 캐릭터가, 아, 지금 캐릭터 총 이제 네 명이 준비된 것 같습니다. 지금 하루토 말고도, 자, 우리 다케시 그리고 또 마리코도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백 개 채우면 이제 또 뭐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야, 이제 대나무 말고 이제 뭐 베는 거야? 막 그 또 돌 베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이제 알았다. 이제 그 삼십 초 이내에 이제 저희가 이 대나무를 썰면은 다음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야, 너 지치면 안 돼. 야, 지금 우리 삼십 초 안에 해야 되는데. 아, 일 분 안에 해야 되는데, 일 분 안에. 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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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패, 실패. 오케이, 인정. 대나무부터 썰면서 수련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러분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자동 한 시간, 자동 십 분, 자동 일 분 이런 게 좀 눈에 띄죠? 야, 설마 이거 누르면은 이동안 계속 그냥 이 자동으로 탭해주는 거야? 야, 그럼 또 되게 편한 것도 그렇지. 한번 자동 일 분 한번 해볼까요? 아, 역시 아니나 다를까. 야, 이렇게 또 자동으로 눌러주면은 또 이만큼 편안한 게 없거든. 자, 그러면 이제 써는 거는 우리 얘가 하도록 하고, 자, 우리 그동안에 자, 업그레이드를 한번 좀 봅시다. 아, 일단 지금 저희가 날카로운 수준이 더 이상 올릴 필요 없거든? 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내구성을 올릴지 수리를 올릴지 내구성 올려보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지금 내구성 올리니까 이 체력이 내구성이네. 그치? 체력이 내구성이고 수리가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네. 이 초당 피가 오르는 게 수리인 것 같습니다. 아, 야, 그동안 우리가 지금 벌써 이백십삼 개 지금 대나무를 뱄는데, 아, 이쯤 되면 이제 슬슬 준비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체력만! 체력 빨리 안 나는데 체력만. 아, 체력 너무 빨리 달아. 어? 야, 그래도 우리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야, 체력 좀 빨리 쳐봐. 그래, 야, 체력 삼십. 자, 삼십팔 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지금 이런 거 지치면 안 돼. 좀 화이팅 해봐. 하하, 미치겠네. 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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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가능? 오케이. 아, 제발. 아, 아, 아 이거 써야 돼? 아, 오케이. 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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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게. 아씨. <laughs> 아, 깨고 싶어서 그래. 야, 두 번 연속 실패는 좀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오케이, 됐다. 아! 자, 타케하라 배기 마스터 성공! 자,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저희가 자, 이제 대나무에서 수박을 베야 되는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까 우리 대나무 하나 체력 십 아니었냐? 야, 근데 수박이 지금 열 배가 이 밀도가 높은 거야? <laughs> 와, 아니야, 나 지금 수박 하나 때릴 때마다 구, 십. 아, 천 원! 아, 역시 야, 많이 중요하네. 아, 아, 이럴 때 진짜 뭘 눌러야 되냐. 아, 진짜 고민되네, 고민돼요. 대나무를 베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수박을 베야 되는 겨. 야, 근데 잠깐만, 지금 이렇게 구역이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한 구역이 한, 한, 뭐야, 한 백 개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다. 우리 지금 이렇게 대나무 베고 있어가지고 언제 지금, 언제 최고의 검술이, 검술 마스터 될래? 아, 나 지금 미치겠네, 미치겠어. 와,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나 총 천 개 지금 대나무를 베는 성공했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놀랍게도 자, 이제 초당 십칠 초에 피, 피가 차가지고 자, 아무리 때려도 때려도 계속 이제 피가 오르는 자, 그런 구조로 완성했단 말이지. 이제 대나무는 진짜 배만큼 뱄다. 자, 수박을 잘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로와, 일로 수박. 아, 잠깐만요, 수박 형님. 아, 너무 지금 빡세요, 그래도. 야, 그래도 확실히 체력이 아까보다 진짜 진짜 훨씬 빨리 차게 나오더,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지금 벌써 우리가 수박 열 개를 베는 성공했어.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아! 자, 너구리 선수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자, 이제 그 조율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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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희가 딱 이제 목표를 자, 이제 수박을 백 개를 자르는 거를 한 목표로 가봅시다. 가자, 가자. 와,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 자, 백 개의 수박을 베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건 뭐냐? 저희가 지금 딱 이제 하나 벨 때마다 이십 체력 깎인단 말이죠. 자, 정확히 다섯 번을 베면은 이제 자, 수박을 자를 수 있게 됐어. 아, 나 지금 내 자신 너무 칭찬해. 기특해요. 그리고 지도 가서 한번 이제 드디어 다음 단계, 최종 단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도대체 뭐가 기다리고 있는 게요? 삼십 초에 저희가 수박을 몇 개 잘라야 되는 거죠? 일단 하나 잘랐고. 아, 지금 저 뭐야? 지금 참여, 참여? 잠시만. 지금 체력이 이백이나 됩니다. 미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또 뭐야? 용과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이거 검증 들어가야 돼. 이거 용과 지금 자르는 거 지금 삼백 체력이 말이 돼 이게? 아니, 수박보다 어려워. 파인애플 사백? 근데 파인애플 인정할게. 오케이, 오케이. 파인애플 인정. 이거 아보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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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카도 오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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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십팔 초. 이십, 사십, 오십, 육십, 팔십, 백. 됐다. 와! 이제 다음 뭐야? 이거 좀 약간 그 뭔가 그 대나무를 지금 또 이제 단단하게 묶고 같은데, 그치? 체력이 무려 이백입니다? <laughs> 하나 때릴 때마다 너무 많이 달아. <laughs> 미치겠네요. 야, 그래서 지금 저희 이제 딱 세 개 뚫었는데, 야, 여기까지 가려면은 지금, 아, 지금 노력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이제 그만큼 겁나 재밌긴 한데요, 이? 자, 여러분, 그렇게 저희가 오늘 탭탭 카타나를 즐겨봤는데요. 이게 방식은 굉장히 간단한데 생각보다 중독성이 있어서 저도 얼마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한 시간을 그냥 쑥쑥 지나가 버렸습니다. 미쳤습니다. 여러분 위해 개발자님 깜짝 오천 다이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탭탭 카타나에 관심 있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에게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오천 다이아 하면 캐릭터도 여러 개 살 수 있다는 거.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